어, 오늘은 이더리움, 어, 이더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을 차트를 중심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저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현재 보유자의 대응 전략이나 신규 진입 관련 상담을 개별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더리움은 현재 약 오백칠십만 원대에서 거래 중이며 최근 시월 중순 이후 박스권 흐름을 반복하는 모습입니다. 크게 오르거나 내리는 변동은 없지만 그 안에서 기술적으로 의미 있는 구간에서 가격이 반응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특히 오백칠십만 원 초반 구간은 과거 구월 말과 시월 초에 여러 차례 지지선으로 작용했던 자리입니다. 따라서 지금 위치는 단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분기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자세히 보면 칠월 중순 이후 이더리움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며 팔월 초 고점 부근까지 강하게 상승했죠. 이후 조정이 나왔지만 시월 초까지는 비교적 견조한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시월 중순부터 거래량이 뚜렷하게 감소하면서 상승 에너지가 약화됐고 현재는 수렴 흐름 속에서 방향성을 탐색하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이 여전히 시장의 중심에 서 있는 이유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생태계 전체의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ETF 승인 기대감과 레이어 투 확장성 개선 소식이 시장의 심리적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어져온 이더리움 현물 ETF 관련 기대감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명확한 결정을 내리진 않았지만 자, 긍정적인 기류와 암묵적 유예 분위기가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를 유지시키고 있죠. 또한 블룸버그 등 주요 외신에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와 레이어 투 활성화를 집중 조명하고 있습니다. 옵티미즘, 아비트럼, 지케이싱크 같은 레이어 투 솔루션들이 본격적으로 활성화되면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가 점차 해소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트랜잭션 처리 속도 향상과 수수료 최적화, 나아가 네트워크 사용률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즉 장기적으로 이더리움 수요 확대와 가치 상승의 기반이 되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시장 전반의 관망세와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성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 결과 이더리움도 단독 급등보다는 제한적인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백팔십만 원대는 단기 심리적 저항선이자 박스 상단으로 작용하고 있고 이를 강하게 돌파할 경우 육백만 원 중반대까지의 시세 확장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오백칠십만 원 초반 지지선이 이탈될 경우 시장 분위기에 따라 오백오십만 원대 재테스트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의 방향성을 판단할 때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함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자산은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단기 고점에서 횡보 중인 상황에서는 이더리움이 단독으로 추세를 이끄는 경우가 드뭅니다. 대부분 비트코인과 함께 움직이거나 약간 지연된 반응을 보이죠. 어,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는 비트코인의 방향성과 함께 박스 상단 돌파 여부를 체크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더리움의 또 다른 핵심 변화는 공급 구조의 변화입니다. 이아이피 일오오구 이후 매 블록마다 소각되는 이더리움 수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공급량 감소, 즉 디플레이션 구조 강화로 이어지고 있죠. 최근 몇 달간의 데이터를 보면 네트워크 사용량이 일정 수준을 유지하는 한 이더리움은 시간이 지날수록 희소성이 강화되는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점은 장기 투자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기술적으로 현재 구간은 단기 수렴 이후 방향 전환이 임박한 구간입니다. 주요 이동평균선들이 수렴하고 있고 거래량은 바닥권에서 점차 줄며 에너지를 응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 매수나 돌파 이후 눌림 재확인 후 진입이 가장 효율적인 접근입니다. 자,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현재 이더리움을 보유 중이신 분들의 매도, 분할 대응 전략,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인 분들에게는 리스크 관리 포인트와 구간별 매매 시나리오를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 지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시장 심리와 비트코인 연동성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한 전략을 제공해드리니 정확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말씀 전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핵심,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의 중요성에 대해 잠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통해 하루 단 십 초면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추천을 무료로 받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칠을 전송해보세요. 단 한 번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시장 너무 저거 어렵죠? 뉴스에서는 상승 이야기만 넘쳐나지만 막상 투자해보면은 수익은커녕 손실이 쌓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자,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이죠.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언제 잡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그 언제를 알려드리는 것이 이 영상의 핵심이자 저의 역할입니다. 먼저 매수 타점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르면 불안하고 네, 가격이 떨어지면 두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파는 가장 비효율적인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다릅니다. 자, 실시간 데이터 기반의 시그널 분석으로 이제 그 지금이 매수 적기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할 타이밍인지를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시세, 거래량, 패턴, 수급 이 네 가지 핵심 요소를 실시간으로 추적하여 가장 유리한 매수 타점을 포착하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 데이터로 검증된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매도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도 익절 타이밍을 놓칩니다. 조금만 더 오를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시장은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뭐 한번 고점에서 밀리면 그 다음 반등을 기다리느라 몇 주, 몇 달을 허비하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매도 타점입니다. 저희는 어, 특정 종목이 과열 구간에 진입했는지 혹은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았는지를 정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를 통해 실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시점을 안내하죠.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칠 전송해보세요. 어, 그 한 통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수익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까지 실시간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자, 무료라는데 진짜 괜찮을까요? 결국 나중엔 돈 받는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자, 단기적인 이익을 위한 서비스가 아니라 투자자들과의 신뢰를 쌓기 위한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들어오신 분들께는 모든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도 하루만 대응이 늦어도 수익 구간을 놓칠 정도로 속도가 빨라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한 번 타점 확인이 아니라 실시간 대응 체계가 필요합니다. 단순 알림이 아닙니다. 시장 변동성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시스템입니다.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차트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즉시 분석하고 해당 종목의 대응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그, 그 특정 종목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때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기다려야 하는가를 즉시 판단해드리는 시스템이죠.
또한 물린 종목 상담 서비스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보유 중인 코인에서 수익이 아닌 손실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손실도 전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평단, 보유량, 시장 구조를 기반으로 언제 탈출해야 하는지, 어떤 구간에서 회복이 가능한지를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이 모든 상담 역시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자로 숫자 칠만 보내주세요. 당신의 계좌 상황에 맞춘 맞춤형 회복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스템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자, 그때 그 코인 손절 안 했을 텐데, 어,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숫자 칠. 그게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수익 나는 종목 추천, 물린 종목 상담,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받아보는 방법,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칠 전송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행동하는가 망설이는가의 차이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서비스를 통해 정확한 타점 정보를 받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자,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을 다르게 보는 경험. 자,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칠 전송으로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